자, 우리가 어? 공식 배운 게 있네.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고이. 요 문장 굉장히 낯이 익지? K 곱해서 더하는 공식이지, 얘들아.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고이 밑에 직선과 수직입니다. 그럼 선택을 하는 거야. 얘들아, K 곱해서 더하는 공식도 괜찮아. 근데 어떨 때는 그냥 그 공식 안 쓰고 그냥 점 교점 구해버려도 편해, 얘들아. 구하는 것도 편할 수도 있어. 내가 그 공식 아까 백이십사 번에서 두 가지로 풀어줬던 거 좀 기억나려나, 얘들아? 내가 이 문제를 진짜 교점 구하기도 했고 K 곱해서 더하기도 했고 두 가지로 풀었잖아, 그치? 나는 얘들아 그냥 지금 이 문제를 K 곱해서 더할 수도 있지만 어차피 얘들아 얘랑 수직인데 이거 기울기 몇인데 기울기 이잖아. 얘들아 이한테 뭐 곱해야 마이너스 일 나와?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 거 아니야? 뭐 이거 암산되지? 그럼 기울기 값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라고 준 거야. 교점 지난다고 하니까 얘들아 교점 구해버려. 왼쪽에서 오른쪽 빼버려, 얘들아. 빼. 그럼 y 값이 얘들아 몇 나와, 얘들아? Y 값이 빼버리게 되면 너희가 이제 y 값이 사 나오게 되는 거 맞아? 이씨, 왜 y가 사 나와? 사 나오면 싫은데? 아, y가 사 나오면 괜찮구나. 분수 나오는 줄 알았네. 그래서 x 값은 몇 나와? 얘들아 마이너스 일 나오는 거 맞아? 그래서 마이너스 일, 사가 나와. 아니, 분수 나오는 줄 알고. 분수 나오면 싫잖아, 얘들아. 그래서 마이너스 일, 사를 지나고 요거 얘들아 기울기니까 y 빼기 사가 뭐 이렇게 얘들아 직선이 돼. 그래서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x에다가 사 넘어가는데 얘들아 이분의 일을 빼주니까 이분의 칠 되는 거 맞아? 요게 a, 마이너스 일이니까 a 넣었을 때 마이너스 일 나오게 됩니다. 넘어가면 얘들아 마이너스 이분의 구니까 a 값 몇 나와 얘들아? 구 나오게 되겠지. 그래서 내가 이걸 풀어준 이유는 솔직히 그냥 이거는 k 곱해서 더하는 것보다 그냥 교점 구하는 게 마음이 편하다 이 소리고. 자, 밑으로 내려가셔서 이렇게 좀 표시, 피시고.